샬롬. 자, 여러분, 오늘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배우자를 알아보는 법 적용편이에요. 원래 제가 사실 연재를 하려고 했었던 내용이 따로 있었는데요. 그거 말고 좀 더 시급히 적용해야 할 것이 있다는 마음을 주셔서 내용을 좀 바꿨습니다. 그 바람에 연재가 좀 늦어졌습니다. 제가 이론편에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배우자를 알아보려면 먼저 자신의 관점을 내려놓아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죠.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성경을 근거해서 좀 더 깊이 있게 나누려고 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인지를 알아보려면 가장 결정적인 것이 뭐냐면 교제를 해야 돼요. 교제. 4차원의 것이 3차원의 것으로 확증이 되려면 교제를 해봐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것도 대충 교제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심도 깊은 교제를 해야 합니다. 코이노니아를 이룰 때까지는 교제를 해봐야 아는 것이죠. 그런데 요즘 청년들이 소개팅을 나가도 한 번 보고 외모가 영 아니다 싶으면 그냥 끝내버립니다. 외모만 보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배우자인지 아닌지 도대체 어떻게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신통방통한 능력이 있으시면 그 능력 도대체 어떻게 갖는 건지 저한테도 좀 알려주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배우자라고 생각하면 뭔가 굉장히 잘 준비된 사람을 연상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정주행 하신 분들은 이미 아실 거예요. 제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배우자를 두고 좋은 배우자의 조건들을 말씀드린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창세기 24장에서 이삭과 리브가의 그 결혼 스토리에 대한 말씀을 드리면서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여 주신 자. 자, 그러면 이삭은 리브가에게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자이며 리브가는 이삭에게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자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이 좋아야 될 것 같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그들의 자제들인 에서와 야곱의 사이가 어떠했는지 다 아시죠? 형제 간의 시기와 탐욕이 말도 못했었습니다. 그리고 암투도 있었고 결국엔 적개심과 또 사리까지 품는 그런 사이가 되었던 것 다 아시죠? 그 원인이 뭐예요? 마누라가 남편 속여서 자기가 편애하는 그 둘째 아들 야곱에게 축복권을 주려고 수를 쓰다가 그렇게 사달이 난 것이죠. 여러분의 배우자가 만약에 내가 시력이 안 좋을 그 내 약점을 이용해서 나 몰래 이 일을 막 꾸미더니 결국 작은 아들이 먼 타국까지 가서 객지 생활을 해야 되고 배우자 때문에 자신이 거의 죽기 직전까지 그 아들을 볼 수 없었던 상황이 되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배우자를 향한 마음이 어떨 것 같아요? 자, 여러분, 근데 이러한 리브가가 하나님께서 이삭을 위해 예정하신 배우자입니다. 이런 사건이 딱 한 번만 있었겠어요? 리브가가 평소에는 남편 뜻에 순종만 하면서 잘 살다가 그날 하루만 딱 그렇게 했겠어요? 아닙니다. 평소에 그렇게 행동했으니까 평소에도 두 아들 사이가 좋지 않았던 거고, 평소에 그렇게 행동했으니까 결국 그날도 그런 사달이 난 것입니다. 그 집안 자체가 원래 서로 속고 속이는 그런 집안이에요. 라반이 야곱을 속여서 레아와 혼인시킨 것도 그렇고, 라헬이 드라빔을 훔치는 것도 그렇고 식구들끼리 속이는 게 집안 내력입니다. 그런 집안의 여자를 두고 여러분을 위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리브가는 분명 하나님께서 이삭을 위하여 예정하신 배우자입니다. 어때요? 이런 배우자. 여러분, 하와도 아담을 위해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배우자였습니다. 그런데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영생을 잃게 만든 원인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와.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배우자가 그랬습니다. 여러분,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배우자에 대한 환상을 깨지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배우자니까 나랑 잘 맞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배우자니까 나랑 잘 맞겠지라는 생각 미신입니다. 성경 어디에도 그런 말씀이 없어요. 성경 어디에도 그런 논조로 말씀하시는 부분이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로마서 말씀에서 선은 무엇인가요? 이 말씀에서 선은 무엇을 뜻하는 거예요? 평안하고 행복한 안락한 결혼 생활을 의미하나요? 아닙니다. 이 말씀에서의 선은 현세에서의 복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의 구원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나랑 잘 맞는 배우자 만나면 구원받을 것 같아요? 오히려 세상적으로 쿵짝이 너무 잘 맞아서 하나님이 떠나는 부부도 많아요. 하나님을 떠나는 코드가 잘 맞는 거죠. 잘 맞는 배우자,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스트를 예비하신다? 그 베스트가 누구 편에서 베스트인데요? 그건 순전히 하나님 편에서 베스트입니다. 여러분 편에서 베스트가 아니에요. 여러분, 어느 권사님의 간증입니다. 결혼생활 25년 동안 내내 불신자 남편이 자신의 신앙생활을 핍박해왔다는 것입니다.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시는지, 왜 나에게 이런 핍박을 허락하신 건지 너무나 이해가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 몰래 교회 갔다 오느라, 남편 몰래 기도하고 오느라, 남편 몰래 전도하고 심방하느라 하루에 겨우 10분 간신히 기도하고 집에 돌아오고 겨우 10분 차 마시고 심방하고 집에 돌아왔다는 거예요. 이 핍박만 없다면 정말 24시간을 하나님께 온전히 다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기도왕, 전도왕, 헌금왕, 말씀 암송왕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하나님께서는 내 신앙을 방해하는 이 남편을 내 옆에 이렇게 허락하셨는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되더라는 거예요. 결국엔 남편이 자신에게 이혼 소송까지 하면서 끝까지 자신을 괴롭혔대요. 그런데 그런 남편이 병에 들고 소천하고 나서 이제 내 신앙을 핍박할 사람이 없어졌는데 점점 하나님을 향한 내 마음이 식어져 가는 것을 느끼더라는 겁니다. 이제는 정말 마음만 먹으면 마음껏 기도할 수 있고, 이제는 정말 마음만 먹으면 마음껏 찬송하고 말씀 보고, 이제는 정말 다 할 수 있는데 오히려 핍박받을 때만 해도 단단하게 하나님을 향했던 내 마음이 이제는 그런 핍박이 없으면 더 굳게 서야 할 텐데 오히려 그동안 못 봤던 드라마가 왜 그렇게 보고 싶고, 오히려 그동안 못 만났던 친구들이 왜 이렇게 보고 싶고, 그 다음엔 어디를 여행 갈까 계속 그렇게 여행지를 고르고 있는 내 자신을 발견했다는 겁니다. 그때서야 깨달으셨답니다. 왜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내 남편을 예정하셨는지 이제서야 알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내가 이 땅에서 평안하게 사는 것, 사람들한테 존경받으면서 영광받으면서 사는 것, 돈 걱정 없이 사는 것, 심지어 열심히 종교 생활하는 것 전혀 관심 없으세요. 하나님의 관심은 오로지 여러분의 구원과 하늘 상급에 관심이 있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배우자요, 여러분의 평안한 결혼 생활을 위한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 옆에 두기로 예정하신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사람은 절대로 여러분 관점에서 베스트가 아닙니다. 하나님 관점에서 베스트예요. 여러분 중에 질병 있으신 분들 계실 거예요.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시지 않는 분들도 계시죠? 아, 이 병만 없으면 하나님을 위해서 내 삶을 훨씬 더 헌신하면서 살 수 있을 텐데. 여러분, 바울도 그랬습니다. 바울도 가시가 있었어요. 무슨 가시였는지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아요. 어쨌든 이것을 위해 세 번을 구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무엇이었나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고난만 없으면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잘 할 것만 같고, 고난만 없으면 여러분의 삶이 번창할 것만 같고, 고난만 없으면 여러분의 가정과 교회와 캠퍼스와 지역이 부흥할 것만 같고 막 그런가요? 아닙니다. 절대 그렇지 않아요. 성경은 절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고난이 오히려 축복이라고 말씀합니다. 고난이 오히려 우리를 하나님께 달라붙게 만드는 것입니다. 고난이 오히려 우리에게 부흥을 줍니다. 물론 제가 여러분에게 고난을 줄 사람을 일부러 찾아서 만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사람을 알아보기 위해서 여러분이 가장 먼저 하실 것은 여러분의 시선, 여러분의 기준, 이것을 내려놓으셔야 한다는 겁니다. 고난을 피할 목적으로 찾아다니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배우자에 대한 환상을 다 내려놓으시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행복을 위해서 내 배우자를 예정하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구원을 위해 내 배우자를 예정하셨습니다. 이것이 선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배우자를 만나게 해주시겠지? 이렇게 해서 정말 예정하신 배우자를 만났어요. 근데 이게 뭐야? 하나님께서 예정하셨다고 했는데 이 사람 왜 이래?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렇게 생각할 수 없는 겁니다. 그리고 크리스천은 좋은 결과를 위해서 순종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순종 자체가 기쁘기 때문에 순종하는 거예요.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만약 좋은 결과를 위해서 순종한다면 그것은 순종이 아닙니다. 그것은 거래입니다. 여러분, 제가 만약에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예비하신 그 배우자는 육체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는 사람이겠지 라는 그 기준과 틀이 딱 있었다면 제가 제 아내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사람으로 바라볼 수 있었겠어요? 좋은 사람과 결혼하려고 배우자 기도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과 결혼하려고 배우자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더치페이스라는 말 들어본 적 있으세요? 알파남, 베타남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설거지로는 들어보셨죠? 더치페이스란 남녀 간의 그 외모 격차가 큰 상황을 비꼬는 말입니다. 여성의 외모가 남성보다 아깝다는 그 의미로 여초 커뮤니티 사이에서 사용되는 그런 말이에요. 알파남, 베타남은 최근 유행하는 그 레드 필 지식에서 나온 말인데, 능력이 뛰어나서 여자가 꼬이는 그 남자들을 알파남, 능력이 없어서 연애를 못하는 남자들을 베타남으로 부르는 용어입니다. 뭐 설거지로는 굳이 설명 안 해도 다 아시겠죠. 이것들 모두 시장 경제의 원리를 남성과 여성에 적용시키니까 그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시장 만능주의. 모든 것을 다 시장의 원리로 적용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 위에서 이루신 것과 정반대 방향으로 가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3절, 아무 일에든지, 배우자를 선택하는 일에 있어서도 이 말씀을 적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 일에든지니까요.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어떻게 하라고 말씀합니까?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재력이나 학력이나 노력이나 그 외 어떤 것으로도 남보다 더 뛰어난 무언가로 자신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겸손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어떤 것도 여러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겸손한 사람은요, 5살짜리 어린아이에게서도 배울 점을 찾습니다. 남보다 잘난 것을 찾을 것이 아니라 남을 볼 때에 나보다 잘난 점을 찾고 배울 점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6절에서 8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신급이라는 겁니다. 근데 그 신급을 취하셨다는 겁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으셨고 오히려 자기를 비웠다고 하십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가신 길입니다. 아, 예수님 정말 좋으신 분이지. 훌륭하신 분이지. 그분은 예수님이시니까 그런 거고 나는 아니지. 이렇게 하라는 겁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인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너희 안에도 이 마음을 품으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9절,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셨습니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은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 높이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기 스스로 자기 자신을 높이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높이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이 땅에서 높임받지 않아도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영광 안에서 하나님의 칭찬과 상급으로 영광을 누리며 살 수 있어요. 그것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아, 내가 그래도 명색이 명문대 출신인데 아, 그래도 내가 이 정도 연봉이 되는데, 아, 이 정도 급은 만나야지. 외모가 이 정도는 돼야지. 아, 키가 이 정도는 돼야지. 여러분, 세상은 재력이 되는 사람, 학력이 되는 사람, 집안 좋은 사람, 내가 만날 수 있는 그 풀 안에서 최상급을 만나라고 하죠. 하지만 예수님은 자기가 당연히 취할 수 있는 그 영광을 버리고 사람이 되셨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들 대부분은 대학 갈 때 본인 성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그 최상위권의 대학을 지원해서 갔을 거예요. 제가 입시학원 다닐 때에도 선생님이 이런 이야기를 해줬어요. 대학교 입시는 뱀의 머리가 되지 말고 용의 꼬리가 되는 게 최고라고 하셨어요. 그래요. 그건 세상의 방법이 맞아요. 하지만 그 선생님이 그러거나 말거나 저는 대학 지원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는 대학 지원해서 갔었습니다. 저는 백석대학교 다녔습니다. 심지어 제가 입학할 당시에는 이름이 백석대학교도 아니었어요. 천안대학교였어요. 잘못 들으면 천한대학교로 들리는 그런 대학이었죠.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니까 지원하는 거예요. 수석 입학해서 장학금 받으면서 들어갔습니다. 점수요. 세상 관점에서 보면 엄청 아까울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아깝지 않았습니다. 저는 공부할 때에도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했지 대학교 들어가기 위해서 공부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대학교도 하나님이 가라는 곳으로 지원한 거예요. 저희 학교에 그 학생복지동이 있는데 그 학교 입학하기 전에 그 입학관리처에서 수석 입학자들 불러서 앉혀놓고 이것저것 안내해 줄 것들이 좀 있었어요. 제가 정시 수석 입학자였는데 수시 수석 입학자분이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예요. 수능 몇 점 맞으셨냐고. 그래서 몇 점 받았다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왜 이 학교에 지원하셨냐. 집이 천안이에요. 그래서 아닙니다. <laughs> 여기서 집 먼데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해를 못해요. 같은 수석 입학자도 이해를 못할 정도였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미련하다고 생각할 거예요. 아니, 그렇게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점수 받았으면 자기 성적에 맞춰서 대학 가야지 왜 아까운 점수를 날리냐고 할 거예요. 좋은 대학 가는 건 제 인생의 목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이 제 인생의 목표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지원했던 거고 그렇게 학교를 다닌 겁니다. 여러분, 영화 국제시장 보셨나요? 천만 영화니까 대부분 다 보셨을 거예요. 그 영화에서 덕수가 그 가게를 안 내놓아요. 계속 안 팔아요. 그리고 고모가 죽고 나서 고모부가 그 가게를 팔아버리려고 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 가게를 자기가 산다고요. 어떻게든 그 가게를 지키려고 하죠. 아무도 덕수를 이해를 못합니다. 선장되는 자기 꿈도 포기하고 가족들 부양하는데 자기 모든 삶을 다 희생해서 바칩니다. 덕수가 그 다 쓰러져가는 그 가게를 왜 안 내놓고 지키려고 하는 거예요? 아버지와의 약속 때문에 그런 거예요. 덕수가 아버지와 헤어질 때 어떤 약속을 합니까? 이제는 네가 가정의 가장이니까 가족들 잘 챙기라고 그렇게 사명을 주시죠. 그리고 고모 가게 꽃분이네에서 다시 만나자는 약속을 합니다. 덕수는 아버지와 만날 그날만을 계속해서 고대하면서 그 한 가지를 향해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다 늙은 덕수가 방에 들어가서 뭐라고 말합니까?
아버지, 내 약속 잘 지켰지. 이만하면 내 잘 살았지. 근데 내 진짜 힘들었거든요. 울지 말라고 덕수야. 니 얼마나 세게 고생했는지 다 안다. 닌테 영 고맙다.
아버지가 되게 보고 싶었습니다.
내도 네가 영 보고 싶었다.
남들은 다 거실에서 활짝 웃으면서 그렇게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덕수는 다른 방 한 칸에서 혼자 그 아버지의 옷을 부여잡고 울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런 삶이 참 궁상맞다고 생각할지 몰라요. 뭘 저렇게까지 하면서 살아가냐. 신앙도 적당히 해야지. 참 비효율적으로 산다. 그렇게 산다고 누가 알아주나? 알아주지요. 우리 주님이 알아주시지요. 내 다 안다. 그 덕수 아버지가 말씀하신 것처럼, 덕수가 방에서 아버지의 인정을 받은 것처럼 우리가 주님 다시 만나는 그날에 나를 꼭 안아주시면서 덕수 아버지가 덕수에게 했던 그 이상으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고 영광 중에 우리를 맞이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크리스찬이 바라보고 사는 게 딴 게 있습니까? 그거 바라보고 사는 거잖아요. 여러분, 배우자 선택도 마찬가지예요. 세상이 어떤 기준으로 어떻게 배우자를 선택하든지 그게 여러분과 무슨 상관입니까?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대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면 돼요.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도 아닌데 왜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이 땅에 몰빵하는 삶을 사십니까? 알파남, 베타남, 더치페이스, 설거지론, 시장 경제를 인생의 척도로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그런 용어, 그런 개념들을 왜 여러분의 삶에 대입하시는 거예요? 인본주의 그 자체입니다. 시장 경제를 이해하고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충분히 이해하고 공부할 필요가 있어요. 하지만 그것을 자신의 삶에 적용시켜서 살아가면서 그것이 곧 선이요, 그것이 성경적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것이죠. 세상은 계속해서 성경과 반대되어서 살아가라고 종용할 겁니다. 계속해서 그리스도의 길과 반대로 살아가라고 종용합니다. 이런 이 시대의 기조와 흐름이 그렇게 흘러간다고 크리스찬이 거기에 편승해서 살아갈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크리스천입니다. 거룩한 세대, 구별된 백성입니다. 애초에 할 수 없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할 수 있지만 하지 않는 것. 그리스도를 생각함으로 자신의 권리를 내려놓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의 길입니다. 실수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과 결혼하지 못하면 어떡하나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라면 그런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